요양보호사 티비 이길원입니다. 오늘은 어, 며칠 전 부엉이, 부엉이님의 질문, 연차에 대해서 궁금합니다. 요양원 일 년 다니고 다른 요양원으로 다닐 때 연차가 십오 개가 되나요? 아님 십일 개로 시작하나요? 답변입니다. 다시 시작하죠. 열한 개로부터. 근데 연차는 이제 약칭으로 쓰는 거고요. 정확한 법적 용어는 연차 유급 휴가입니다. 연차 유급 휴가. 그래서 이 연차는 연차의 발생, 또 사용, 연차의 소멸, 소멸에 이은 연차 유급 휴가, 연차 미사용 수당, 미사용 수당입니다. 연차 수당이 아니에요. 미사용 수당. 물론 뭐 그 이게 줄여서 어 얘기를 하죠. 아, 연차 유급 휴가 미사용 수당에 대해서 설명하게 되면, 에, 발생에 대해서, 어? 발생, 발생은 언제 하느냐? 연차가 언제 발생하느냐? 입사 첫해 일 개월 만근할 때 발생이 돼요. 발생이 되면 그 다음 달 하루를 출근할 때 그날도 사용을 할 수가 있겠죠. 그 다음 달 하루, 어, 어, 하루를, 음, 출, 저기 출근하게 되면 이제 한 달 플러스 일 일이 되죠. 그러면 연차를 사용할 수 있는데 언제까지 사용하느냐? 에, 다음 달부터 입사 일 년까지, 입사 후 일 년까지, 예, 이렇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다음 달 또 하나가 발생하죠. 이 발생하는 거를 한꺼번에 모아서 사용할 수도 있고 이걸 나누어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한 달에 하나씩 사용할 수도 있고 열한 개를 몽땅 한꺼번에 사용할 수가 있죠. 그건 사용권은 근로자 권리입니다. 그러니까 연차 유급휴가는 근로자 청구 시기에 줘야 한다. 청구 시기에 줘야 한다. 규정하고 있죠. 그런데 에, 사용자는 협의권이 있어요. 협의권. 근데 그 사업장에 특별한 사정이 있는 경우, 이제 특별한 사정은 뭐예요? 그 여름 장사를 하는 그런, 음, 메밀집, 우리가 메밀집 하고 있거든요. 그럴 때는 그 휴가를 그때 나가면 안 되겠죠. 물론 또 연차 유급 휴가는 에, 그 오 인 미만은 해당이 안 되죠. 음. 그렇게 되고 또, 어, 연차 사용은, 음, 일, 일 년을 근무했을 때 발생이 십오 일이 됩니다. 발생이 십오 일이 되지 사용은 일 년 플러스 일 일이 될 때 사용할 수가 있고 그때 미사용이 되면 수당으로 받을 수가 있어요. 근데 일 년 딱 하면 발생만 되고 사용권이 발생이 안 됐을 때, 사용권이 없을 때, 플러스 일 일이 안 될 때, 그럴 때는 받지를 못해요. 미사용 수당을 받지 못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연차는 소멸과 함께 동시에 미사용 수당 지급 의무가 사용자에게 있게 되고요. 지급하여야 한다. 안 지급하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그럼 형사처벌 받습니다. 지급 의무, 지급일 후 십사 일 안에 안 주면 그러면 그 형사처벌을 받게 되는 거죠. 십이 개월 만근했지만 마지막 달 발생 일 일, 그건 다음 달 사용하는 건데 다음 달 근무 일 일을 아니했어도 사용 자체가 성립이 안 돼서 미사용 수당도 없다는 거죠. 만 일 년 근무의 발생 십오 일도 같은 논리입니다. 그러니까 그 한 달을 했으면 발생은 하는데 거기서 끝나면 휴가는 못 가는 거예요. 플러스 일 일 근무를 해야 이제 그 사용권이 생겨지는 거죠. 일 년 근무했을 때 십오 일 발생하는 것도 플러스 일 일이 돼야, 그래야 그 미사용 수당도 생기게 됩니다. 그러니까 어 이게 십오 일이면요, 일 년 플러스 일 일과 일 년 플러스 공일, 영, 제로 차이가요, 미사용 수당으로 받았을 때 약 백삼십만 원가량 손해를 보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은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일 년 근무, 만 일 년 근무하고 퇴직하지 말고 어떻게 하든지 플러스 일 일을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일 년을 근무했어요. 근데 사용자가 그만두라 그러면 사용자가 그만두라 그런 거니까 절대로 사표 내면 안 됩니다. 어제도 그 한 분이 사표를 내가지고, 응? 사용자가 계약 종료를 시켰는데 사표를 내라는 거예요. 왜 사표 왜 냅니까? 사용자가 종료를 시켰는데. 그러니까 여러분 사용자가 계약 종료를 시켰을 땐 사표 쓰는 게 아니에요. 왜? 계약 종료를 그만두는 거지 사표는 내가 그만두는 거잖아. 그럼 잘못하면요 그거 실업급여 못 받습니다. 그러니까 계약 종료를 사용자가 했다는 증명서를 받아서, 응? 확인서를 받아서 이거를 신청할 때 같이 신청하면은 그냥 바로 나와요. 그래서 여러분은 어, 일 년을 딱 근무했는데 더 이상 계약을 안 하겠다 그러면, 예, 그런 확인서를 그럼 끊어달라. 응? 해고는 아니니까 끊어서 같이 첨부를 하란 말이에요. 그러면 실업급여에 해당이 되죠. 만 일 년을 근무했어도. 그런데 이 부분 뭐 실업급여 안 주려고 어, 더 근무하라 그러잖아요. 근데 나, 내가 하기 싫어. 그러면 만 일 년에 그만두지 말고 하루를 더 근무하고 사표를 내라 이거예요. 하루를 더 근무하고 사표를 내라 이게. 왜? 예? 어, 내가 하루 더 근무하면 십오 일 연차 미사용 수당이 생기는데 왜 그, 그냥 그만둬도 플러스 일 일을 하고 그만두라고요. 예? 일 년 플러스 일 일, 이 년 했으면 이 년 플러스 일 일. 그러니까 일 년 하고 하루를 더 하고 이 년을 했어도 하루를 더 하고 하면 십오 일을 연차 수당으로 어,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권리를 잘 찾아야 된다. 권리 찾을 수 있기 없기 있기. 요양보호사 티비 이길원입니다.